자, 여러분들, 아 진짜 고민입니다. 요즘 여러분들 제가 공격 자원에 설기현, 음바페, 케인 이렇게 쓰고 있긴 쓰고 있는데, 솔직히 저 케인은 뭐 칠 카니까 그냥저냥 쓸만한데 지금 윙자원이 문제예요. 제가 뭐 발락도 발락대로 문제인데 음바페랑 설기현이 진짜 문제거든요, 저한테는. 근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 보시면은 알굴 팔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알굴 팔카가 있는데 이 알굴 팔카를 처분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음바페를 처분하는 게 맞을지 굉장히 좀 고민입니다. 스탯적으로 봤을 땐 조금 딸리긴 하는데 생각보다 지금도 여전히 많이들 좋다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 삼천칠백억이야. 삼천칠백억 정도 하는데 이거를 지금 처분을 하냐 마냐 지금 고 그 기로에 있습니다. 네, 어차피 설기현은 거래 불가라서 제가 바꾸진 못하고, 마지막 최종 점검으로 우리 굴리트를 처분할지 말지에 대해서 오늘 일모를 하면서 이 친구가 정신머리가 있는지 없는지 오랜만에 우리 굴리트로 일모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까지 뭐 저 백십팔짜리 굴리트 쓸 순 없잖아. 나도 한 팔천억 주고 사지 않았나? 야, 그새 오천억이 떨어진 거야? 하, 제라드지만 밑에 딱 주고 플립플랩 좋아? 올려주면 빠세. 야! 야, 근데 굴리트가 양발 뭐 그런 걸 떠나서 일단 전체적으로 아, 플립플랩 때문에 좋은 건가? 개인기가 오성이라서 좋은 건지 아니면 저 친구가 그냥 체감이 좋은 건지 그걸 모르겠어. 야, 패스도 지리는 거 봐. 아, 패스도 좋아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야, 설기현보다 훨씬 난 것 같아, 체감이. 딱 주고 딱 주면. 와, 근데 야, 야, 굴리트가 이건 굴리트가 좋은 게 맞잖아. 굴리트도 좋았고 케인도 잘 따졌고. 가보자. 아, 기현 뭐야? 아니야, 기현이 형은 나중에 들어왔는데도 팔십 분에 들어왔는데도 이러면은 어쩌시자는 거죠, 기현이 형? 지금 케인골, 벨링엄골, 케인골, 이게 전부 다 지금 굴리트 발밑에서 나온 거란 말이지. 심지어 굴리트 쓸 때는 룰렛 개인기도 안 쓴단 말이지. 좋아. 와, 야, 이걸 막네. 와, 씨, 뭐야. 야, 크르투아 뭐야. 나이스. 와, 근데 야, 케인은 미쳤다, 여러분들. 칠 칸 칠 카구나. 프리킥으로 딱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. 와, 씨. 저게 안 들어가?
그래, 이거는 뭐, 이건 뭐 굴리트도 아니고, 어? 음바페도 아니고. 야, 굴리트 미친놈이다. 아, 진짜 미친놈 아니에요, 이 정도면? 야, 여기서 이걸 이렇게 놓는다고? 야, 굴리트다. 야, 굴리트 팔면 안 되겠다. 어, 야, 피케이 아니에요, 이거? 야, 이게 날라갔어! 날라갔어, 날라갔어. 어, 뭐해? 뭐야, 이거? 굴리트 빼고 한번 가볼게요. 일단 설기현하고 음바페 데리고 온 거니까 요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안 되네.
쭈빼기 쭈빼기.
와우, 벨링엄 좋습니다. 에이, 이 정도는 뭐 넣죠. 기현이 형도. 이건 지나가는 할아버지도 넣지, 이 정도면. 그쵸? 음바페. 아, 요건 또 된단 말이지. 아, 기현이 형도 뭐 물론 오버롤 낮은 사람들하고 붙으면 나쁘진 않은데, 아, 고tier에서 놀라면 좀 힘들어. 음바페를 뺄까? 이렇게 가는 건 어때? 음바페를 저런 식으로 처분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? 아, 설기현을 못 버겨. 근데 여러분들 버길 수가 없어. 오케이. 일단 기현이 형은 개오반 것 같아요. 확정이야. 기현이 형은 솔직히 좀 오바인 것 같아, 내가 봐도. 중요한 건 그거야. 윙에 설기현 쓰냐고, 음바페 빼고. 음바페 빼고 설기현 쓰는 건 좀 오바 아니야? 와, 굴리트가 좋긴 좋다.
쭈빼기.
야, 굴리트다.
야, 나 굴리트 처분 못하겠다. 여러분들 안되겠다. 정했다. 여러분들 왜 그 굴리트에 이렇게 사람들이 목매고 왜 그 굴굴 거리는지 알겠습니다. 정말. 아, 달라. 보면 스탯 차이 봐봐. 안 좋을 수가 없어. 얘가 속도도 그렇고 좋은 거 뭐 드리블, 볼컨? 민첩성, 뭐 감아차기. 음바페를 처분을 해? 나한테 한 일조가 생길 거 아닙니까? 그럼 만약에 내가 얘를 팔아. 어, 팔렸네 이거 육진? 야, 아니면 얘들아 이런 생각도 내가 해봤어. 앙리 육진 이상 풀강 풀특훈 갖고 계신 분 연락 한 번만 주십시오. 갖고 계신 분 계신다면 제가 살벌하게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앙리 힐투 체감이 개 좋을 것 같긴 하거든. 내가 힐투 또 좋아하니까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제가 다시 한번 오늘 느꼈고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. 이 백십팔짜리 굴리트 있죠. 물론 팔진 십강 풀투쿤이라도 좋은 걸 수도 있어. 근데 백십팔 오버롤 팔카잖아. 풀강 풀투쿤은 솔직히 나 설기현한테도 있고 음바페한테도 있단 말이에요. 이 굴리트를 애초에 만들 때 잘못 만들지 않았을까. 얼토츠 제낄 정도의 현역이다 팔카는. 예, 그렇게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호날두를 살지 그 다음에 뭐 앙리를 살지 고민에 있었는데 우리 또 어, 우리 시청자분께서 앙리를 또 갖고 있다고 하시니까 그거 제가 한번 써보면서 추후에 어떤 거 살지 고민해보고 예, 좀 구매해서 좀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바페 쓰시는 분들 빨리 처분하세요. <laughs> 네. 설기현 쓰시는 분들 같이 죽읍시다. <laughs> 네. 하여튼 정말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